팀플을 왜 좋아하시죠?
아, 팀플이요? 짜릿하잖아요. <laughs> 아, 글로벌 경영학과는 원어로 수업을 듣는다는데 사실인가요?
아, yes. 나중에 한번 글로벌 경영 수업 한번 들어볼 의향 있으실까요?
음. 어, 음, 네.
그 저희가 오늘은 여러분들의 호기심을 해결하고자 Matching Up이라는 프로그램을 준비해봤습니다. 글로벌 경영학과인 저와 경영학과인 다솔님과 함께 어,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왜 부르셨죠?
아, 저는 암기파가 아니라 약간 팀플 위주의 좀 실무 중심의 수업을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이 학년 때 들었던 마케팅 관리 수업이 굉장히 재밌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마케터의 안목을 가지고 수업을 바라보기 때문에 저는 되게 재밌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일단 복전을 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마케팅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꼭 마케팅 관리 수업을 먼저 듣고 이제 거기에 맞는 다른 수업들을 듣는 거를 추천해드려요. 왜냐면 가장 기본인 포피를 마케팅 관리에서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고 이제 유통관리나 소비자 행동론 같은 과목에서도 베이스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꼭 추천해드립니다.
어, 여기서 포피가 무엇일까요?
어, 포피는요?
뭐 포피든 쓰리씨든 되게 마케팅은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보통 마케팅의 이해나 마케팅 원론이 되게 기초 과목이고, 마케팅 수업을 들은 후에 뭐 소비자 행동론 또는 뭐 아이엠씨라고 해서 여러분들 통합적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을 들으셔도 마케팅에 나가는데 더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제일 좋아하는 과목은 저는 경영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경영 전략은 뭐 되게 반반이에요. 외워야 되고 이해를 해야 되고 이 반반 섞인 수업이 좋지 않나 싶어요. 팀플을 왜 좋아하시죠?
어, 팀플이요? 짜릿하잖아요. <laughs> 또 경영하면은 회계 아니겠습니까?
아, 회계. 아,
제가 중급회계 수업이었어요. 이현아 교수님 수업을 굉장히 좋아했었는데요. 회계하면은 되게 암기를 해야 될 공식들이 많잖아요. 이제 어떤 상황에서 이 공식이 쓰이는지, 이 공식이 왜 나오는지 설명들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해주시고 문제들이 되게 많은데 그거를 반복적으로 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습득이 됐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회계를 들은 지 한 사 년이 넘은 것 같아서 회계가 기억이 잘 안 나요. 사실 회계 기억나는 거는 뭐 자산은 뭐 부채 플러스 자본이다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거든요. 글로벌 경영학과를 오면서 사실 수학과 멀어질 줄 알고 문과계로 온 거긴 한데 경영을 공부하면서도 어쩔 수 없이 수학을 하게 되니까 상당히 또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뭐 회계든 중급 회계든 문제 푸는 건 되게 간단하지만 그 식이 다 있어요. 뭐 재무제표를 그릴 때 어떤 걸 뭐 고정 비용으로 하고 뭐 이게 뭐 어떤 뭐 감가상각비든 이런 걸 다 하셔야 되는데 공식들을 외워야 풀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약간 암기를 잘한다? 이 분야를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그것도 암기도 약간 좀 이해를 하는 암기를 좋아한다 하면 보통 숫자 놀이들, 재무든 또는 회계를 하시면 유용할 것 같습니다.
아, 글로벌 경영학과는 원어로 수업을 듣는다는데 사실인가요?
아, yes.
집콕.
아, 또 글로벌 경영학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필수적으로 원어 강의를 오십 퍼센트를 다 들어야 이제 졸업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경영학부로 오시는 분들도 이제 글로벌 경영을 졸업하시길 원한다면 어, 본인들이 들어야 할 원어 수업을 이제 어느 만큼을 들어야 어, 글로벌 경영으로 이제 졸업이 가능하니까 이거는 고려하셔야 돼요. 근데 이 원어 강의를 이제 사실 되게 어려워 보이잖아요. 사실 말만 들으면 막 영어로 막 How, how are you? 아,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들으니까. 근데 이제 교수님들이 학생들 편의를 봐주셔서 되게 어, 차근차근 알려주시니까 원어 강의에 대해 어려워 생각하면, 아, 생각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마케팅 또는 뭐 휴먼 리소스 또는 뭐, 어, 파이낸스 또는 뭐 이렇게 등등 어, 글로벌한 시각에서 경영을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큰 장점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기회가 된다면 원어 강의 한번 들어보는 것도, 또 원어 강의든 또는 외국인반 수업 하나, 한번 듣는 거를 어, 추천해 드릴게요. 꿀팁 얘기하자면 열심히 공부하는 꿀팁입니다. 뭐 저희가 또 뭐 백과사전을 줄 수도 없고, 또 이게 영어 발표면 사실 외워가면 되는데 이제 막 회계 같은 경우 영어 나오잖아요. 뭐 에셋 또는 뭐 막 이런 거 나오게 되면 그때 완전 혼돈돼요. 저도 한국어를 배웠다가도 영어를 또 배우니까 혼돈되니까 이 영어의 정확한 뜻을 어, 최대한 많이 외워서 가는 게 어, 뭔가 더 꿀팁이 아닌 것 같지만 꿀팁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기본에 충실해서 공부하는 것이 꿀팁이라 하겠습니다.
일 학년 때 딱 일 년 동안 대면 수업을 들은 기억이 있는데 그때 꿀팁이라고 하자면은 좀 앞자리에 앉는 거? 맨 앞자리 말고 앞에서 세 번째 줄? 딱 거기가 교수님이랑 아이 컨택하기 좋은 자리더라고요. 교수님이랑 이제 자주 눈을 마주치고 이름도 이제 교수님이 제 이름을 알게 되시면은 좀 더 편하게 교수님께 질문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상당히 모험생이네요, 상당히. 어, 아, 저는 보통 전 뒤에서 앉기 때문에 원래 알죠? 그 버스 뒤에 타면 잘 나가는 친구들이 뒤에 앉잖아요.
아, 네.
아, 저도 참 잘 나갔나 모르겠는데 아, 뒤에 앉아야 국룰이죠.
네.
아, 장난이고, 보통 이제 앞에 앉은 교수님들이 되게 잘 얼굴들을 잘 외우셔요. 그래서 나중에 아까 말했다시피 어, 질문할 때 편하게 질문할 수도 있고, 또 뭐 앞에 앉아야 학점을 잘 맞는다는 아닌데 앞에 앉은 만큼 공부를 열심히 하니까 학점이 잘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보통 수업을 들어오게 되면 보통 사람들이 뒤에서부터 앉아요. 그래서 뒤에부터 앉으면서 진짜 지각한 사람들이 맨 앞으로 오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때는 어쩔 수 없이 지각을 했는데 교수님과 좀 어색한 눈빛을 바라보면서 수업을 듣게 되는 거죠. 최대한 지각을 안 하고 아까 말했다시피 세 번째 자리에 와서 앉는 게 가장 전략적인 방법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집콕.
자, 어, 이렇게 matching up 프로그램을 진행해 봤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후!
예전에 저희 때는 그 핸드폰 축사 어플 있잖아요. 이게 블루투스로 돼서 뒤에 앉아있으면 그냥 양반이에요.
네.
이제 그 찌니 하고 가, 그때는 옛날에 그때 그랬어요. 그때 막 놀러 가고 이제 막 한강 막 놀러 가고 막 어, 오늘 벚꽃 벚꽃 폈네 날라가고 그때 그랬죠.
축제하고 음, 자동 가서 짜장면 시켜 먹고.
어,
전 모범생이라서 그런 그런 적이 없네요.
어, 어, 어.
<laughs>